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All the Mod 나인 To the Sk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A 사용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활성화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부족한 서투스 석영을 조금 더 원활하게 공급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싹 틔우는 서투스 석영 제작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 이거 한번 만들면은 이십 개 정도는 어, 기본적으로 얻을 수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만들어서 사용을 해주게 되면은 아, 서투스 석영 수정을 조금 더 원활하게 공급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뭐 나중에 씨앗으로 만들어서 공급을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뭐 지금 당장은 이걸로 얻어주는 게 조금 더 빠르게 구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운이 좋으면 한 번에 세 번까지 수확을 할 수가 있어서 어, 한 번에 육십 개도 만들 수가 있기는 한데 아, 지금은 운이 별로 좋지는 않아 가지고 한 이십 개 정도 얻고 어, 끝난 것 같네요. 자, 이런 서투스 석영 봉우리 같은 것들을 캐줘도 이런 식으로 가루를 좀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녀석들은 전부 다 이렇게 아, 수확을 해주도록 하고 블럭을 부숴가지고 회수를 해서 다시 사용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만들려다 말았던 자동 제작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 있는 이 씨피유들 일단 제작을 해놓고 나중에 자동화를 진행을 할 때 꺼내다가 좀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우선은 뭐 한 번 정도는 좀 제작을 해보고 나중에는 제가 그냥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자동 제작에 들어가는 이 패턴 provider 만들어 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 녀석을 한번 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형성 코어, 소멸 코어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준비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러면 하나씩 좀 만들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은 형성 코어부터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소멸 코어도 필요할 거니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는 제작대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제작대 같은 경우에도 뭐 두 개 정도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패턴 provider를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만들게 되면은 바로 퀘스트가 완료가 되겠죠. 자, 그러면 자동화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확인을 좀 해보면 이런 식으로 빔 패턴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분자조합기라고 하는 이 녀석 만들어줘야 될 것 같죠. 그리고 자동화를 처리를 해줄 씨피유 만들어 봐야 되기 때문에 조합법 저장고 그리고 보조 처리 유닛 이렇게 만들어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만들어야 되는 것들을 전부 다 등록을 해주도록 합시다. 일단은 패턴 터미널 등록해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빔 패턴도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 분자조합기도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합법 저장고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지금 일 케이나 사 케이 이 정도 좀 제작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한 사 케이 정도 만들 수 있도록 등록을 해가지고 제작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조합 보조 처리 유닛도 좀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당 하나의 보조 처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메가셀의 보조 처리 유닛은 어, 네 개를 처리해 줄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일단은 블럭 대비 처리 용량은 꽤 준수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필요한 것들 일단 만들어서 퀘스트 전부 다 클리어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하나씩 준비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제작을 해볼 건 엠이 패턴 터미널부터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합 터미널, 뭐 엠이 터미널 일단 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엠이 터미널부터 만들어주도록 할 거고요. 이 녀석을 조합 터미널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계산 프로세서 만들어놨던 걸 전부 다 사용을 좀 했죠. 아, 그러면은 계산 프로세서는 조금 더 만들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인쇄된 계산회로 좀 준비해 온 게 있고요. 이 녀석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계산 프로세서로 만들어줄 수가 있을 거고요. 만들어진 계산 프로세서를 가져다가 사용을 좀 해주면 되겠죠. 일단은 한 두세 개 정도 제작이 되면은 이 녀석들을 들고 가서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뭐 그 정도면은 오늘 이용할 분량은 전부 다 충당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엠이 조합 터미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녀석을 이제 엠이 패턴 터미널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공학 프로세서도 가지고 있는 게 없네요. 그러면은 이 녀석도 좀 만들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은 그렇게 많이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기 때문에 한 여덟 개 정도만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어, 이 녀석은 바꿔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어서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필요한 프로세서들을 조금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자, 일단 인쇄된 공학회로 한 두 개 정도 나왔죠. 이 녀석을 바꿔가지고 바로 만들어라고 시켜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깔끔하게 두 개 정도 금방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공학 프로세서 완성을 했기 때문에 이 녀석을 가지고 가서 바로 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엠이 패턴 터미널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빈 패턴을 좀 만들어 봐야겠죠. 빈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서투스, 석영, 수정, 그리고 발광석과 철주괴, 그리고 석영 유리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만드는 게 비싸진 않네요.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제작을 해볼 건 분자조합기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 케이 조합법 저장고와 조합 보조 처리 유닛 이 녀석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합 유닛을 제작을 하게 되면은 만들 수가 있죠. 계산 프로세서를 조금 만들어 왔기 때문에 바로 준비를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액정 엠이 유리 케이블이 조금 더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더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합 유닛 바로 이렇게 필요한 만큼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사 케이 조합법 저장고를 만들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사 케이 엠이 저장 요소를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 하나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 어, 퀘스트도 완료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바로 합쳐가지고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식으로 사 케이 조합 법조 장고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합 보조 처리 유닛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학 프로세서를 섞어 가지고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손쉽게 제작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옆에다가 바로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분자조합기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뭐 분자조합기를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패턴을 만들어서 집어넣게 되면은 이 분자조합기에서 만들어 가지고 다시 이 패턴 provider로 집어넣어 주게 될 거고요. 그런 식으로 조합 자동화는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아직 자동화할 게 있지는 않으니까 어, 집어 넣어 주도록 할 거고요. 자동화가 필요하면은 이제 꺼내서 사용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동화에 필요한 것들은 좀 제작을 해봤고요. 그 다음으로 좀 진행을 해볼 수 있을 만한 건 이 계산회로 프레스 같은 프레스들 있잖아요. 이 녀석을 이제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갈아 껴줘야 되잖아요. 굉장히 좀 귀찮은 작업이긴 하죠. 그래서 이걸 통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걸 좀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에서 U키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Universal Press라고 하는 녀석을 좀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이걸 만들게 되면은 이렇게 재료들을 집어넣으면 알아서 용도에 맞는 녀석들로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필요한 Universal Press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이 Skysteel ingot이라고 하는 이 녀석을 준비를 좀 해봐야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충전된 서투스 석영 수정 그리고 철주개, 철령석을 이용을 해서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 한 번 조합하게 되면은 두 개씩 나오기 때문에 어, 두 번만 조합을 하면은 될 것 같네요. 자, 우선 충전된 서투스 석영 수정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꺼내주면 될 것 같고요. 철주개도 꺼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철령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철령석 가루를 한번 굽게 되면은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도 충분히 잘 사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걸 용암에다가 집어넣으면 만들 수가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철령석과 철주개 그리고 서투스 석영을 집어넣어 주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작업이 되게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용암에다가 철주개를 집어넣어도 타지 않는 거는 어, 조금 신기하긴 하네요. 자, 그러면 필요한 녀석은 완성이 됐고요. 여기다가 이제 프레스만 사용을 해서 만들면 되잖아요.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조금 보관하고 있는 녀석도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들고 가서 전부 다 합쳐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 네 개의 프레스가 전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Universal Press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 녀석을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알아서 그 재료에 맞게 이렇게 인쇄된 회로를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어, 이거 간단하게 좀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논리 프로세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금주개 좀 들고 가가지고요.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작동이 잘 되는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번거롭게 프레스를 교체하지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인쇄된 회로들을 잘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좀 진행을 해줄 만한 건 지금 당분간은 이 화로를 좀 이용을 하도록 할 거잖아요. 그래서 화로 속도를 조금 올려주는 작업을 하도록 할 거예요. 재련 시스템을 만들게 되면 아마 그걸 이용을 하게 될 것 같기는 한데 그 전까지는 이 화로를 좀 이용을 할 것 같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만들어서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Augment Speed 만들어서 좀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아서 이 녀석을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종이랑 설탕, redstone, 그리고 뭐 돌 아무 종류나 있으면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 자, 그러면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우선 설탕 정도 필요하겠죠. 설탕 같은 경우에는 사탕수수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고요. 사탕수수는 꽤 많이 준비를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어, 사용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그리고 사탕수수 세 개를 합쳐가지고 종이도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설탕과 종이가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Augment Speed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돌 구워 놓은 게 없나요? 그러면 꺼내서 사용을 해봐야겠죠. 여기에 돌 구워 놓은 거 있으니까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돌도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Augment Speed 좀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이거 몇 개까지 집어넣을 수가 있는지는 한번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Augment 탭으로 가가지고 이 녀석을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음, 하나밖에 들어가지 않네요. 어, 이거는 조금 많이 만들기는 했는데 뭐 그렇게 비싼 녀석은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게 얼마나 빨라졌는지는 한번 봐야겠죠. 우선 실리콘을 좀 만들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서투스 석영 가루 좀 들고 가가지고 여기다가 집어 넣어 주도록 합시다. 확실히 안 넣은 것보다는 빠르기는 한데 어, 그렇게 많이 빨라졌다고는 볼 수가 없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이 화로를 업그레이드해서 속도를 조금 올려주면 될 것 같고요. 어, 그거는 나중에 같이 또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은 에이 자동화를 할 수 있도록 블록들을 좀 제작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프레스를 조금 더 손쉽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Universal Press를 좀 만들어 봤고, 어, 화로 속도도 좀 올려봤는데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속도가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어, 화로 자체를 좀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으로 속도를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